러 취소 쇄빙선 일본이 다 가져간다. 한국은 웃고 미국 발칵 뒤집힌 상황. G7 러 제재했는데 일본 빠지며 대혼란. 삼성중공업이 러시아 리스크에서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를 찾았다. 일본 해운사 NYK가 러시아 소브콤플로트와 지난해 삼성중공업에 공동 발주한 쇄빙 액화천연가스 LNG 운반선 4척을 인수하기로 했기 때문이다. 9일 업계에 따르면 NYK는 최근 삼성중공업이 건조하고 있는 17만 4000 CBM급 쇄빙 LNG선 4척 가운데 소브콤플로트 발주분을 인수하기로 했다. 선가는 삼성중공업이 수주 공시가 당시 척당 2억 200만 달러, 약 2639억 원 수준이다. 삼성중공업은 신조선을 2023년 9월과 11월에 인도할 예정이다. 옵션 두 척은 이듬해 1월과 4월에 납품한다. 신조선에는 재액화 장치와 샤프트 발전기 시스템이 장착된다. 앞서 대우조선과 삼성중공업은 지난해 러시아 국영에너지회사 노바텍으로부터 아크틱 LNG2 프로젝트에 투입될 쇄빙 LNG선을 각각 4척씩 신규 수주했다. 당시 노바텍은 아크틱 LNG2 프로젝트 개발을 진행하면서 삼성중공업의 아이스클래스 1A나 아크 4 선박용 신조선 4척의 슬롯을 예약했다. 또 대우조선에는 신조선 2척과 옵션 슬롯 2척을 예약해 총 4척을 주문했다. 용선 선주사 윤곽도 나왔다. 노바텍으로부터 입찰 제안을 받은 선사들 중 경쟁력이 있는 선사는 러시아 소브콤플로트 와 과거 노바텍과 LNG 운반선 작업을 해본 일본의 NYK가 우위를 점했다. 소브콤플로트가 일본 NYK 라인과 손잡고 삼성중공업 건조 선박을 용선한 이유다. 일본 미쓰이 OSK 라인, 몰, 은 대우조선이 건조한 신조선을 인수, 운용할 예정이나 미지수다. 대우조선은 지난 5월 러시아 선주와 지난 2020년 10월 9일 체결해 오는 2023년 7월 31일까지 납품하기로 했던 신조선 LNG 운반선을 한 척으로 정정 공시했다. 계약 금액은 총 6,758억 원에서 3,379억 원으로 줄었다. 해당 계약은 본래 세척 1조 137억 원 규모였으나 러시아 선주가 중도금을 지급하지 않아 세 척 중 두 척을 주문 취소했다. 2. 대우조선, 대금 미지급으로 러시아 쇄빙선 계약 해지. 대우조선해양이 유럽 지역 선주와 LNG 운반선 세 척에 대한 공급 계약을 체결했지만 건조 중이던 한 척과 관련해 중도금을 기한 내에 지급받지 못해 계약을 해지하기로 했다.
18일 대우조선해양은 지난 2020년 10월 9일 체결해 오는 2023년 7월 31일까지 인도하기로 한 계약을 당초 LNG 운반선 3척에서 2척으로 정정한다고 공시했다. 이에 따라 계약 금액은 당초 1조 137억 원에서 6,758억 원으로 줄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에 계약이 취소된 1호선은 강제 절단을 마치고 블록을 제작하는 단계였다. 2에서 3호선도 1에서 2개월의 시차를 두고 공정이 진행되고 있었다. 하지만 중도금이 지급되지 않아 1호선에 대한 계약이 해지된 만큼 나머지 두 척도 대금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대우조선해양은 선주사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러시아 국영에너지회사 노바텍으로 추정하고 있다. 대우조선해양이 밝힌 계약 조건에 2020년 계약 당시 환율을 적용하면 선가가 한 척당 2억 9천만 달러 수준이다. 이는 통상적인 LNG 운반선 가격을 뛰어넘는 규모로 러시아의 쇄빙 LNG 선일 가능성이 높다. 노바테크는 가스프롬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천연가스 생산업체로 북극권 석유가스전을 보유하고 있다. 업계에서는 노바텍은 러시아 북극해 LNG 프로젝트에 투입될 쇄빙 LNG 운반선을 발주했지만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대러시아 금융제재로 대금 지급이 불가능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러시아의 대금 결제가 어려워지면서 러시아로부터 발주받은 국내 조선업체들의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이다. 현재 러시아가 국제은행간통신협회 스위프트에서 퇴출되면서 대형 에너지 기업 등 러시아 선주들이 국내 조선사에 대금을 납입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해졌다. 최근 노바테크는 EU의 러시아 에너지 산업 제재로 북극 일대에서 건설 중인 아크틱 LNG2 프로젝트가 중단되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일부 글로벌 에너지 기업과 조선사들은 이미 자산을 손실 처리하는 등 조치를 취하고 있다. 반면 해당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국내 조선사들의 경우 대금 미수취에 따른 충당금을 설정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노바테크의 아크틱 LNG 프로젝트에는 삼성중공업이 참여하고 있다. 지난해 삼성중공업은 이 프로젝트에 투입될 LNG선 4척을 수주했다. 선가는 한 척당 3천억 원 수준으로 총 1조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 북극 항로에 쓰이는 쇄빙선의 경우 수요가 극히 드물어 다른 선주에 재판매하기도 어려운 상황이다. 업계에 따르면 현대중공업그룹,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등 조선 3사가 러시아로부터 수주한 금액은 약 80억 달러 수준으로 추정된다.
삼성중공업이 50억 달러로 가장 많고 대우조선해양 25억 달러, 현대중공업그룹 5억 5천만 달러 순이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LNG선 발주가 크게 늘어나면서 국내 조선사들 입장에서는 러시아 사태에 따른 위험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삼성중공업은 LNG 운반선을 이달에만 5척 수주했다. 총 수주 금액은 1조 4,500억 원으로 올해 수주 목표인 88억 달러의 38%를 이미 달성했다. 러시아 선주사와의 계약도 아직 상황을 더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이다. 대우조선해양은 대금이 미지급돼 선주의 계약 해지를 통보를 한 상황으로 현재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며 공정이 많이 진행된 상황이 아니라 큰 손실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삼성중공업도 대금 지급에 대한 협의를 진행 중이며 아직 구체적으로 확정된 것이 없다. 고 설명했다. 3. G7 대 ICBM 발사에 UN 안보리 추가적인 중대 조처 필요. 주요 7개국 G7 은 20일 현지 시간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발사를 강력 규탄하면서 UN 안전보장이사회 안보리 위 추가적인 중대 조처를 촉구했다. G7 외무장관들은 북한의 ICBM 발사 이틀 만인 이날 오후 성명을 내고 북한의 행동은 UN 안전보장이사회 안보리 이 추가적인 중대 조처를 포함한 국제사회에 단합되고 확고한 대응을 요구한다. 고 강조했다. 이어 모든 국가가 북한에 대한 UN 안보리 조처와 제재를 완전하고 효과적으로 이행하고 북한에 의한 대량 살상 무기의 위험을 긴급한 우선순위로 다룰 것을 촉구한다. 고 말했다. G7 외무장관들은 지난 18일 이뤄진 북한의 잇따른 탄도미사일 도발에 대해 이 같은 무모한 행동은 진행 중인 핵 관련 활동의 증거와 함께 핵무기 및 미사일 역량을 발전시키고 다변화하려는 북한의 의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고 지적했다. 또 다수의 ICBM과 일본을 통과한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을 포함해 북한이 2022년 실시한 전례 없는 불법적인 탄도미사일 발사는 역내 및 국제평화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글로벌 비확산 체제를 약화한다. 고 비판했다. 아울러 G7은 한국, 일본과 완전한 연대를 표명하고 북한을 향해 불안정한 행위를 멈출 것을 촉구한다. 고 말했다. G7의 이날 성명은 UN 안보리가 오는 21일 개최할 예정인 북한의 비확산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공개회의를 하루 앞두고 나온 것으로 상임이사국인 중국과 러시아의 역할을 주문한 것으로 해석된다. 안보리는 지난 5월에도 북한의 ICBM 발사에 대응해 미국 주도로 대북 추가 제재 결의안을 표결에 붙였지만 중국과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에 무산됐다. 이번 회의에서도 거부권을 가진 중국과 러시아가 반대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관측되고 있다. 앞서 한국 합참에 따르면 북한은 한국 시간으로 18일 오전 10시 15분께 평양 순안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화성 17형으로 명명된 ICBM 한 발을 발사했다. 비행거리 약 1000km, 고도 약 6100km, 속도 약 마하 22로 탐지된 이번 ICBM은 미국 본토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됐다. 4. G7 정상들, 러시아 경제 제재 한계 노출, WSJ. 주요 7개국 G7 정상회담에서 러시아 수출 석유 가격의 상한선을 설정하는 등 새로운 제재 방안에 합의했으나 침공 4개월이 지나도록 러시아를 경제적으로 제재하는 데 한계를 드러냈다고 미국 월스트리트저널 WSJ 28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우크라이나에 서방이 지원한 무기 덕분에 전장에서는 즉각적인 변화가 일부 나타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는 더 많은 지원을 요구하고 있으며 경제 제재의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 일부 제재는 오히려 서방에 더 큰 피해를 입히고 있으며 새로운 제재는 신속히 착수하기엔 너무 복잡한 상황이다. G7 정상들은 독일 알프스 지방에서 3일 동안 열린 회담에서 일부 단합된 모습을 과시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지지를 보이면서 공개적으로 이견을 노출시키지 않았다. 그러나 우크라이나와 서방 일부 전문가들은 더 많은 중화기 지원이 있어야 러시아군의 진격을 막을 수 있다고 말한다. 러시아에 대한 전례 없는 규모의 제재는 전세계 시장을 위기에 빠뜨려 유가를 크게 올렸다. 현재 높은 인플레, 저성장, 유럽의 올겨울 에너지 부족 전망 등으로 서방이 보다 강력한 러시아 제재에 나서는 것을 주저하게 만들고 있다. 미국, 캐나다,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일본 정상들 사이의 견해차로 인해 새로운 제재가 구체화하지 못했으며 정상들은 러시아 석유가 상한선 설정과 금 수입 금지에만 합의했다. 러시아에 즉각적으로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제재 수단이 전반적으로 소진됐으며 남은 방안은 실행이 복잡하고 논란을 일으킬 만한 내용들 뿐이다. G7 정상들은 공동성명에서 러시아의 해상 원유 및 석유 제품의 전세계적 수송을 뒷받침하는 모든 서비스의 중단 방안을 포함한 다양한 방안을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다. 또 장관들에게 이 방안을 신속히 논의하도록 지시했으며 러시아의 에너지를 대체할 기존 및 신규 공급자는 물론 제3국 및 민간 부문의 주요 관련 당사자들과 논의하도록 했다. 고 강조했다. 당국자들과 전문가들은 G7 성명에서 거론된 방안들은 모두 입안과 실행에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말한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미국의 러시아 석유가 상한선 설정 제안에 대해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매우 야심적인 계획이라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다른 길은 없다. 고 강조했다. 영국 채텀하우스의 존 라우 부연구원은 지도자들이 구체적인 제재 수단을 과시하지 못한 사실은 기존의 제재가 서방 정책 입안가들의 인내 한계를 넘는 것임을 보여준다고 밝혔다. 그는 러시아 경제를 압박할 수단이 소진됐으며 서방 지도자들은 추가 제재로 인해 대가를 치를 것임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고 말했다. 미 재무부 해외자산통제국장을 역임하고 현재 법률회사 모리슨 앤드 페르스터의 파트너인 존 스미스는 G7 국가들과 협력국들은 현재 러시아와 경제적 대립을 장기적으로 유지함에 따라 유권자들에게 유럽 지역에서 천연가스 배급제 운영 필요성을 알려야 할지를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다. 독일 정부는 지난주 천연가스 공급 부족으로 공장이 문을 닫을 수 있으며 가정의 난방용 천연가스 배급제를 실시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스미스는 러시아가 미국과 유럽보다 경제적 피해를 견뎌낼 수 있다고 믿는다. 고 말했다. 러시아 석유와 천연가스에 대한 제재의 약점은 전세계 모든 나라가 참여해야 제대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이다. 중국과 인도 등이 러시아 석유를 수입함에 따라 제재가 쉽지 않은 상태다. 러시아가 수출을 못해 잃은 수입은 유가 상승으로 충분히 상쇄되고 있다. G7 정상들은 이번 회의에 인도, 인도네시아, 남아프리카공화국, 세네갈, 아르헨티나 정상들을 초청해 대러 제재 참여를 설득했다. 그러나 이들은 참여 의사를 밝히지 않았다고 서방 당국자들이 전했다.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는 숄츠 총리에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세계 개발도상국 경제에 피해를 주고 있으며 인도는 제재에 가담할 수 없다고 밝혔다. 제이크 설리번 미 백악관 안보보좌관은 28일 인도와 유가 상한선을 정하는 문제를 논의하기 시작했다. 고 밝혔다.